핫! 핫! 흑! 해! 음! 괜찮은 실력이군. 나도 최선을 다해야겠어. 절대 날 실망시키지 마. 극악법 경탄사멸! 하지만 죽이는 데는 몇 초 안 걸리지. 제발 용매. 떴냐? 떴. 오, 뭐야 이거 씨발 뭐야 이거 갑자기 잠깐만. 어? 성유물 운이 미쳤나 오늘? 왜 이러지? 좋아, 이건 이건 절대 안 쓰는 거다. 난 눌러놓고 화장실 갔다 온다. 자, 자 확인 작업 들어가겠습니다.
나 오늘 너무 행복할지도.
<clears throat>
지스님 최고야.
자, 지금부터 확인 작업 들어가겠습니다. 짜라란 짜라라 따따 쿵짝짝 쿵짝짝 짜라리리라라. 공, 공포요? 공포네? 내가 봤어! 류의 이 씨발놈이 치명타 피해 붙이는 거 내가 봤다니까! 하! 개같은 천년 만에 먹은 내 물원소 피해 씨발! 하이 개같은 진짜 존나 기대했는데 진짜 솔직히 말해서 내 영혼까지 다 갈아 넣었는데 씨벌. 원신 안 할래.